우리 한빛교회 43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.
이하동문.
한빛교회는 나에게 새 삶을 준 곳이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왜냐하면
어린이부 교사를 하고 있는데 저는 제 최종 목표는 총무거든요. 어린이부 총무 선생님. <laughs> 그래서
네, 우리 한빛교회가 43년간 정말 열심히 부흥했어요. 정말 힘차게 부흥했습니다.
43년이라는 기간이 짧은 기간이 아닌데 이 자체로도 너무 멋지고 그렇기에 더욱 미래가 기대가 되고 60년, 70년, 80년 <laughs> 역사를 써내려가는 데 있어서 앞으로도 함께 할 수 있도록
우리 다음 미래 세대가 이 교회를 통해서 같이 성장함으로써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은 항상 갖고 있습니다.
처음부터 다시 새로운 시작!
처음부터 다시 새로운 시작!
처음부터 다시 새로운 시작!
처음부터 다시 새로운 시작!